이번 회차를 통해 진태의 방에서 나오는 나영을 목격한 수지의 상황을 볼 수 있었죠. 해당 상황에서 진태와 나영 사이에 이상한 점이 있다는 것을 살짝 눈치챈 수지가 되었는데요. 다음 회차를 통해 두 사람이 뭘 숨기려 했었는지, 뭘 원하고 있었는지를 알게 된 수지가 되면서 대혼란의 상황이 펼쳐질 것 같아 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 좋은 리뷰로 보답하겠습니다. 우리와 수지가 마리의 집으로 들어오면서 거의 확정되다시피 한 상황이 있었죠. 바로 진태와 나영이 함께 있는 모습을 목격하게 되고 둘 사이의 비밀을 알게 되는 순간이 바로 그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 상황들이 기대되는 상황에서 드디어 수지가 두 사람이 한 방에 있었다는 걸 알게 되고 이상하다는 생각을 하게 됐죠. 때문에 또다시 그런 상황이 이어진다면 그때는 확실하게 두 사람이 숨기는 게 있다 확신하게 될 수지가 될 것 같은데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넥타이핀을 통한 거래 상황 때문에 계속해서 자주 마주해야 하는 나영과 진태기 때문에 곧 두 사람이 또 함께 있는 모습을 목격하게 될 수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비밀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 수지가 두 사람이 만나는 상황이 생길 때마다 주의 깊게 살펴볼 것 같은데요. 해당 과정에서 진태가 말만 꺼내면 벌벌 떨어대는 녹음 파일에 관한 존재를 알게 될 수지가 될 것 같고 자신의 방을 찾았던 나영처럼 나영이 자리를 비운 사이 나영의 방에 몰래 들어갈 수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상황까지 이어졌다면 그곳에서 결국 녹음 파일을 찾아낼 수지가 되겠죠. 그리고 그 안에 녹음된 모든 음성 파일들을 듣게 될 것 같은데요. 그걸 듣고 얼마나 놀라게 될 수지가 될지 그 자리에 주저앉아 넋이 나간 수지의 모습이 등장할 것 같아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일단 너무 놀랐지만 해당 상황을 우리에게 어떻게 알려야 할지 고민하게 될 수지가 되겠죠. 지금 당장 마당집을 떠나 마리의 집까지 들어오면서 마음고생을 많이 한 우리의 상황이 있기 때문에 선뜻 그 비밀들에 대해 밝히기 어려워할 수지가 될 것 같은데요. 때문에 우리에게 사실을 전달하기 전 확실한 상황을 알기 위해 진태와 먼저 마주할 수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더욱 흥미로운 상황을 연출할 거라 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넥타이 핀을 가지고 진태를 만날 수지가 되겠죠. 핀을 꺼내 들고 그 핀을 목격한 진태의 반응을 살피려 할 수지가 될 것 같은데 표정 관리를 잘하지 못하는 진태를 보게 되며 자신이 들었던 것들이 모두 사실이었다는 것을 알게 될 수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남은 건 그 핀을 보관하고 있었던 우리에게 모든 사실을 밝히는 일이겠죠.
우리가 알게 된다면 다른 가족 모두가 알게 될 테고 선영에게 그 사실이 알려질 테니 이제까지 계획했던 모든 것들이 날아가 버릴 진태기 때문에 절대 그 상황만큼은 막으려 노력할 진태가 될 것 같은데요. 나영이 제안했던 것들을 다 너에게 주겠다. 재단이며 병원이며 다 너에게 줄 테니 제발 그 비밀들은 그냥 묻어달라 부탁할 진태가 될 것 같은데 그 말들을 듣게 될 수지는 더욱 놀라게 되겠죠. 이런 비밀들을 숨기기 위해 나영과 그런 거래를 하고 있었다는 사실에 또 한 번 놀랄 수지가 될 것 같고 때문에 더욱 묻어두면 안 되겠다. 빨리 이 사실을 가족들에게 알려야겠다 판단하게 될 수지가 될 것 같습니다. 가족들이 다 뒤집어질 걸 알고 있는 수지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하지 망설였을 수지였을 텐데 그런 수지의 마음을 완벽하게 돌려버린 인물이 바로 진태가 되는 거죠. 정말 인과응보에 걸맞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사실 진태만큼 덜덜 떨어댈 인물이 한 명 더 있는 상황이기도 하죠. 바로 진나영인데요. 사실 나영 때문에 엄청나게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앞의 상황과 마찬가지로 모든 걸 알게 된 수지가 된다면 그런 수지를 나영이 가만히 둘까 싶어서인데요. 이제까지 해온 짓들을 보면 충분히 수지에게 해를 입힐 나영이 될 것 같기도 하죠. 그 사실을 가족에게 알리지 못하게 하기 위해 정말 말도 안 되는 만행들을 저지를 것 같아 보이는데요. 회차가 얼마 남지 않기도 했고 이제는 그런 수지 옆에 딱 붙어 있을 우리와 우리를 도우려 할 현성이 있기 때문에 결코 쉽지만은 않을 나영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시도는 할 나영이 되겠죠. 지금의 상황을 막지 못하면 진태와 함께 모든 계획이 물거품이 돼버리는 나영이기 때문에 상황이 어떻게 마무리되든 수지가 사실을 밝히는 상황만큼은 절대 막으려 하지 않을까 싶은데 나영 옆에서 지금까지도 바보짓만 하고 있는 현성이 꼭 그런 나영을 제지할 수 있길 바라봅니다. 그리고 현성의 생각을 하다 보니 정말 또 한 번 답답한 마음이 드는데요. 이번 회차 마지막 장면을 통해 모두에게 사실을 말해버리려는 현성을 막아서며 떠나겠다는 선언을 한 나영을 볼 수 있었죠. 이후 이어진 예고 영상을 통해 그런 나영의 선택에 고마워하는 현성을 볼 수 있었는데요. 아니, 나영을 의심하다, 고마워하고 또 의심하다, 또 고마워하고 벌써 이런 상황을 몇 번이나 반복하고 있는 건지 현성이 너무 불쌍한 캐릭터라 마음이 쓰이는 인물이기도 하지만 사실 가장 답답한 상황들을 만들고 있는 인물이기도 해서 제발 좀 활약을 해줬으면 싶은 상황이기도 한데요. 그러지 못하고 끝날 거면 그냥 이대로 나영과 함께 미국으로 사라져버리는 게 낫다 싶기도 하죠.
정말 드라마의 애청자로서 현성의 캐릭터를 애정하는 시청자로서 너무 아쉬운 상황들이 이어지고 있다 싶은데요. 고마워하는 마음을 보이는 현성의 모습이 다음 회차에서 보이는 그 장면으로 끝이 나길, 제발 이제부터는 나영의 본성을 알고 우리와 수지를 도와 상황을 정리할 수 있는 인물이 되길 애청자로서 바라봅니다. 그리고 곧 아이까지 태어날 상황에 있기 때문에 지금 정신을 차리지 않는다면 정말 더 답답한 상황에 빠져버릴 것 같은데요. 제발 이 바보 같은 현성의 모습들이 마지막까지 이어지지 않길 또 한 번 바라봅니다. 그리고 이런 바보 같은 현성을 생각하니 또 마리의 상황이 생각나는데요. 이제 나영의 진실들에 대해 점점 알아가게 되면서 답답한 상황들을 풀어줄 인물이 되어가고 있구나 싶었는데 마리 역시 현성과 마찬가지죠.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하는 나영의 속셈에 넘어가 수지에게 애매한 태도를 보이는 마리를 볼 수 있었는데 정말 미치고 환장할 노릇이 아닌가 싶습니다. 마지막을 코앞에 두고 도대체 전개가 산으로 가는 걸 넘어 어디까지 가려고 하는 건지 마리 역시 하루 빨리 진실에 대해 알게 되길 기대해보는데 아마도 이 상황도 수지가 해결을 할 것 같아 보이죠. 자신을 대하는 마리의 태도가 이상하다는 걸 알게 된 수지가 되었고 이어진 예고를 통해 우리까지 그걸 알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절대 그냥 참고 넘어갈 두 사람이 아닐 거기 때문에 무엇 때문에 그런 건지 반드시 대화를 통해 풀어나가려 하겠죠. 그 과정에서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한 나영의 사실을 알게 되고 그게 거짓임을 증명해낼 수지와 우리가 될 것 같은데요. 사실 해당 상황 때문에 오히려 자신의 발목을 붙잡히게 된 나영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마리가 답답했다는 건 부정할 수가 없겠죠. 이번까지 나영에게 속았다는 걸 알게 된다면 정말 자신이 멍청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마리가 될 텐데요. 정말 답답한 현성과 마리, 이 두 모자의 결말이 어떻게 될지 너무나 궁금해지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내용들을 기대하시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